공원 속 푸르지오, 보다 큰 프리미엄. 저희는 지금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 팔십사 에이 타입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자, 전체 육백이십삼 세대 중 이백십오 세대를 일반 분양하는 팔십사 에이 유니트는요, 채광과 맞통풍에 유리한 포 베이 판상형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은 중소형 타입이 인기가 정말 많잖아요.
어, 그렇죠.
네, 내부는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빨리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실까요?
네.
<laughs> 가장 먼저 보실 곳은 팔십사 에이 타입의 현관입니다.
네.
정말 널찍하지 않나요?
네, 아니 바닥 타일이 큼직큼직해서 그런지 현관이 쭉 아주 뻗어 보이네요. 양옆은 신발장인가요?
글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아, 네, 넓네요.
짠! <laughs> 신발장인데요.
네.
신발장 내부는 이렇게 깊고 넓어서 온 가족의 신발을 부족함 없이 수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또 하단부를 이렇게 띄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좀 손쉽게 보관하실 수도 있어요.
굉장히 편리한 거죠.
네.
네, 네. 근데 이건, 이건 뭐죠?
아, 바로 현관 에어브러쉬입니다.
어. 어.
외출 후 겉옷에 묻은 먼지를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바로 깨끗하게 털어낼 수 있는데요. 한번 써보시겠어요?
지금요?
네. <laughs>
나중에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니, 사실 그 현관에서는 보통 돌돌이를 하잖아요.
아, 맞아요.
네, 근데 아이디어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반대쪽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한번 열어보시죠.
네.
어떠신가요?
현관 창고죠.
와, 너무 넓죠, 여기도?
와, 진짜 넓네요. 근데 이건 정말 유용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현관 창고는 요즘 필수죠.
음. 음.
내부 공간도 좁지 않아서 골프 가방이나 접이식 자전거를 아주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갈 건데요.
네.
이 앞쪽에 문 보이시나요?
네, 알죠. 현관 중문이잖아요.
맞아요.
이게 여기가 열고 닫을 때 굉장히 자리 차지 안 하고 좋을 것 같네요.
네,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도 좋고요.
음.
또 현관 중문은 프라이버시 보호가 돼서 아주 효과적인 게 있는데요. 부드럽게 열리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선택해서 시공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가 보실까요?
네. 음, 근데 이 현관 스위치는 뭐죠?
아, 잘 포착을 하셨네요.
네.
바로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입니다. 외출 시에는 현관 앞에서 이 버튼 하나로 일괄 소등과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 방범 설정까지 가능해서 아주 편리한 외출을 도와드립니다.
음. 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오시면 바로 옆에는 욕실 일이 있습니다.
네.
가보실까요?
네. 욕실이 슬라이딩 도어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안에는요.
건식 세면대.
네, 맞습니다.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팔십사 에이 타입 공용 욕실에는 제공이 되는데요.
네.
호텔 같은 품격을 느끼실 수 있고요. 또 건식 세면대가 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외출 후에도 욕실화를 신으실 필요 없이 바로 손을 씻을 수 있다는 점 정말 편리할 것 같죠?
음, 좋네요. 네, 네.
안에서 누가 샤워를 하고 있어도 공간이 구분이 되니까 동시에 이용할 수도 있고요.
네.
고급스럽기도 하고 실용적인 면도 너무 좋네요.
네, 두 가지 모두를 챙겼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 내부에는 이 샤워부스를 제외한 바닥에 난방 시스템이 적용이 돼서 언제나 쾌적하고 아늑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어요.
네.
이번에는 침실 삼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가시죠. 아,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쓰면 참 좋겠네요.
네, 그렇죠.
음.
이 현관 맞은편에는 이렇게 침실 이와 침실 삼이 나란히 있는데요. 두 침실 모두 아늑한 사이즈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뭐 자녀가 두 분 이상이라면 이렇게 사이좋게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아, 이거는 붙박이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어.
벽인 줄 아셨죠?
그러니까 벽인 줄 알았어요.
아, 침실 이와 침실 삼에는 필요시 붙박이장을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양 침실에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기 때문에 공간 낭비가 정말 일도 없는 침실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이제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요?
네. 네. 어, 근데 이건 의류관리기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음.
클린존에 시공이 되는 의류관리기인데요.
네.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 복도의 자투리 공간에 의류관리기와 수납장이 시공이 됩니다. 현관과 가깝게 이렇게 시공이 되기 때문에 외출 후 바로 겉옷을 걸어서 케어할 수 있어서 정말 효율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밖에서 오염된 옷을 안방까지 가지고 가지 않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클린하게 보관할 수 있는 거네요.
네. 아, 정리 잘하시네요.
네.
맞습니다. 똑똑한 동선이죠?
네.
그럼 이어서 주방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그러시죠.
이곳이 바로 팔십사 에이 타입의 주방입니다.
어우, 주방이 정말 넓네요.
정말 넓죠.
네.
이곳 팔십사 에이 타입 견본주택의 주방은 와이드 다이닝이 적용된 모습입니다.
음.
이 주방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넓은 다이닝 공간과 또 주방 홈 오피스로 연출을 해보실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와이드 다이닝 공간을 적용하니까 정말 넓고 깔끔해 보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분위기가 확 달라진다는 거 좀 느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넓은 다이닝 공간의 한켠에는 홈바로 이용이 가능한 이 수납장도 시공이 되기 때문에 더욱더 실용도를 높이실 수도 있습니다.
음. 네. 네. 노는 공간 없이 정말 알차게 꾸며지네요. 그런데 만약 기본형을 선택하면 이 공간은 어떻게 되는 거죠?
네. 만약 기본형을 선택하시게 되면요. 디귿자 구조의 주방과 함께 이 넓은 다이닝 공간 대신 알파룸이 제공이 됩니다.
알파룸.
알파룸은 침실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홈 오피스나 홈 짐 등 다양한 공간으로 또 꾸며보실 수 있어서 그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집안의 홈짐, 아, 정말 꾸미고 싶었는데, 그런데 이렇게 럭셔리한 와이드 다이닝을 보니까 아, 이것도 또 포기하기가 힘드네요.
아, 선택하기가 어려우실 거라는 생각 듭니다. 어떤 옵션을 선택해도 정말 매력적인 이곳인데요.
음.
주방을 좀 더 자세히 한번 보실까요?
네, 그럴까요?
어, 주방 안쪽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이드 다이닝 주방은 공간 활용에 좋은 기역자 구조로 이 시공이 됩니다.
음.
주방에는 편리한 주방 생활을 위한 다양한 가전기기 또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음.
먼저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가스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는 다양한 전기 쿡탑 옵션이 있고요.
네.
오븐과 그릴, 전기 오븐과 식기세척기, 그리고 다이닝 공간에 시공되는 냉동, 냉장, 김치로 구성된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패키지와 또 빌트인 김치 냉장고 중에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요즘 신혼부부들 사이에서 핫하다는 제품들은 다 선택할 수 있겠네요.
네.
다 깔끔하게 빌트인으로 시공되니까요. 인테리어도 더 고급져 보이고요.
네, 맞습니다. 감탄을 좀 하시는 것 같았는데요.
어, 많이 좋네요.
더욱 고급스러운 또 주방을 위해서 마감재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방 벽과 상판은 디자인과 강한 내구성을 겸비한 엔지니어드 스톤이 시공이 됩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에는 세탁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발코니가 제공이 됩니다.
네.
자, 이번에는 맞은편 거실로 한번 가보시죠.
가시죠. 거실이 주방이랑 일직선으로 마주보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것 같네요.
네, 그렇죠. 그게 바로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특징이죠.
네.
또 주방 창과도 이렇게 마주하기 때문에 맞통풍에도 굉장히 유리하고요.
음.
거실과 주방의 바닥재는 기본 강마루로 시공이 되는데 바닥 타일을 선택하시면 더욱 품격 있는 실내로 연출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네. 그 거실 아트 월도 큼직해서요. 인테리어를 따로 안 해도 되겠어요. 그런데 그 벽에, 벽에 이건 뭐죠? 태블릿인가요?
아, 이게 바로 또 똑똑한 집에만 있다는 스마트 월 패드입니다.
음. 음. 오.
스마트 월 패드를 통해서 실내 조명과 원격 검침, 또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기능을 편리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까 현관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방마다 확인할 필요 없이 여기서 한 번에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편리한 것 같습니다.
네, 너무 편리하고 이 똑똑한 것, 스마트가 괜히 붙는 게 아닌 것 같죠?
음. 네네.
<laughs> 그럼 이번엔 안방인 침실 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가시죠.
짜잔! 바로 안방입니다. 정말 아늑하죠?
네. 네. <laughs> 안방이 주는 아늑함은 역시나 다른 것 같습니다. 침대가 이렇게 큰데도 굉장히 공간이 여유롭네요. 아, 이 대형 붙박이장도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어, 네, 그렇습니다.
음.
넉넉한 수납을 위해 침실 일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붙박이장을 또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음. 네.
슬라이딩 붙박이장은 드레스룸 타입과 티비장으로도 또 사용하실 수 있는 티비장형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음. 네. 붙박이장을 놓으면 안방에 티비 있으신 분들은 티비 놓을 때가 곤란하거든요. 딱 필요에 따라 딱 맞는 붙박이장으로 골라서 놓을 수 있어서 참 좋네요.
네, 그렇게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데요.
음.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품 등을 보관할 수 있는 메이크업 공간인 파우더 룸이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안쪽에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저희 한번 열어볼까요?
열어볼까요?
와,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는 거예요? 대박이네요, 진짜.
아, 물론이죠. 이 드레스룸은 발코니 확장 시 기본 선반형으로 제공이 되고요.
네. 음.
취향에 따라서는 벽 판넬 시스템 선반으로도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음, 저는 이렇게 바로 쫙 보이는 선반형을 좋아하는데요.
네.
벽 판넬로 설치하니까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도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물통을 비우는 불편함 없이 드레스룸의 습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천장형 제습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laughs>
<laughs> 무조건입니다. 이 천정형 제습기. 옷의 생명은 습도예요. 물 비우는 불편함도 없다면 무조건 선택할 것 같습니다.
정말 편리한 제품이죠. 그럼 마지막 공간인 욕실 이도 함께 살펴보실게요.
네. 아, 욕조가 여기 있었네요. 집에 욕조 하나쯤은 네, 있어야죠.
네.
피로를 풀어야 되니까요.
없으면 섭섭하죠. 부부 욕실인 욕실 이에는 측면 수납형 욕조가 시공이 됩니다. 또 세정 건조 기능이 있는 전자비데가 기본으로 시공이 되고요.
음, 네.
욕실 이에는 역시나 쾌적하고 아늑한 욕실 생활을 위한 욕실 바닥 난방 시스템도 적용이 됩니다.
아, 네. 사실 안방 욕실에까지 감탄하고 싶진 않았거든요. <laughs> 근데 숨길 수가 없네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푸르지오의 여러 사업지를 둘러보면서 좀 느낀 건데요.
음.
사랑과 재채기, 그리고 푸르지오를 향한 감탄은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아, 네, 혜주씨 대단하십니다.
<laughs> 좀 심했나요?
<laughs> 아니요, 좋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 거실로 나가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까요?
네.
자, 이렇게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함께 둘러보셨는데요.
네.
좀 어떠셨나요?
아, 이미 짐작하시겠지만 이 정도로 알차게 꾸며졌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네? 아,
네. 여기저기 노는 공간도 없고 침실의 매립형 붙박이장이나 와이드 주방처럼 공간을 최대로 활용한, 아, 설계들이 특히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석훈 씨가 굉장히 매의 눈으로 <laughs> 평가하시는 걸로 또 유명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면 저도 좀 긴장을 많이 했는데 아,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정말 다행입니다.
아유. 네.
<laughs>
아니, 저를 만족시키는 거는 사실 그렇게 뭐 쉽지 않은데요. <laughs> 네, 푸르지오 정말 대단합니다.
네, 지금까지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 팔십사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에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태봉공원 푸르지오 파크몬트에서 우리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